타임, 타임, 타임. 좀 더 낮춰야겠는데? 엥? 사과가 말을 함? 아, 마이크를 5만 줄여달라고요? MIC 이누네코 유튜브. 근데 이름이 좀 별로다. 레굴루스. 오! 뭐야? 아까 그 대화하면서 이 떠다니던 사과가 그러면 그 배인가 보네요. 얘 배, 애플호. 걔랑 배랑 대화한 거구나. 약간 그 마블의 아이언맨 그것처럼, 자비스 그것처럼. 아니에요. 오케이. <laughs> 앞에 이 한자는 뭐야? 이게 추임새는 번역을 안 해놨네요. 그악 이런 거.
에드스비토세라.
오씨, 뭐라 하는 거야? <laughs> 엘루미치키토테라. 다, 어? 5가 줄어들었다.
아직 45분.
아, 남은 시간이구나. 야, 근데 시계가 좀 불편하게 생겼다. 에이, 그래도 생긴 게 좀 중요하죠. 아, 그러니까 게이지를 빨리빨리 채울수록 좋은 거네요, 그러면.
적군의 포위를 무너뜨렸다.
<laughs> 애플 개귀엽네. 아, 이렇게 이동이 되나? 아, 이동을 하면은 이게 깎이는구나. 삼성 만들면 차이가 큰가? 200퍼? 200퍼였는데 300퍼. 이러면 굳이 이동하는 것보다 200퍼로 두 대 때리는 게 안 낫나? 근데 겁나 잡몹 같은데 분량이 좀 많네. 아니 근데 옵션을 이렇게 오랫동안 못 만지게 할 거면 옵션 좀 만질 수 있게 해주지. 여기에 뭐 톱니바퀴 하나라도 있다든가. 타임. 사람들이 왜 벗고 있어요? 물감이 돼서 날아갔나 옷이? 약간 막 인셉션 그런 것처럼 자각을 해야 하는 건가? 2분, 1분. 엥? 누구세요? 레굴루스 일러랑 전혀 다른데? 어? 과거로 갔다. 그러니까 99년도에 동료였는데 99년도가 멸망을 해서 과거로 와서 만나러 온 건가? 다시 세상을 바로잡기 위해. 설마 애들하고 싸우나?
아동 권리 선언이 용인하는 범위 내에서 말이죠.
대형 마도술 등록번호 000261203100008 소망의 길로 저를 부르신 건가요?
어? <laughs> 어? 00026 262.
그럴 리가 없어.
어?
나의 어머니를 본 것 같아.
어머니가 계셨구나.
뭐야, 이게 그 패드립이에요?
확실하진 않아.
<laughs> 재단이 왜 이래 나쁜 놈인 것 같노?
우리 모두
아니네, 소네트가 착한, 아니지, 순진한 애를 꼬드겨 먹은 거지 재단에서.
나도
여태 몰랐었어.
왜 반말임? 갑자기 말이 짧아졌네?
잠깐 정신이 나요.
<laughs> 아, 그러면 그러면 말라도 되나, 씨.
위원회의 추천을
이건 뭐야? 뭐예요? 버튜버인가? <laughs> 오야, 좀 무서운데 이건? 우씨, 같이 하고 싶다. 일단 체력을 회복, 버프를 하고 체력을 회복하면은
저도 동의해요.
머나먼 이국 땅에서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.
괜찮지 않을까?
무지개 소리 추출하죠.
안되네. <gasps> 폭풍우다.
멀리할 겁니다.
모든 것을 통치한다.
아, 뭐야. 소네트가 개세네. 아마 개발자님도 저걸 실패할 줄은 몰랐을 거야. 그럼 유일하게 실패하는 거 하나를 제가 해버린 거네요.
맞아, 응. 완전히 이해했어. 비밀은 언제나 무심코 한 말에 숨어 있습니다. 자세히 들어보세요.
아, 레벨 올리니까 개세졌네 저거. 특수 스킬. 왜 잘 싸우고 있는데. 뭔데 도망가나?
1분 뒤 반대쪽으로 가실 수 있도록 엄호할게요. 수 있는 경로가 있어요.
아니 일부러 필살기 아껴놨는데.
유령이라고 해도 전 이길 수 있어요.
아니 그냥 싸웠으면 이겼다니까? 아니 광역 필살기 2개 썼으면 그냥 잡았는데요.
녀석들이 전부 쫓아오고 있어요. 한 번에 적을 100명도 넘게 쓰러뜨리다니 완드의 힘인가?
아, 100명이나 있었나?
아니,
가시덤불로 옷을 엮으니 그대는 상처로 보답하리라.
어, 모아놓은 거 바로 쓸 수 있네? 야, 이 정도면 나 왜 모은 거임? 버프 걸고 탁탁.
너 지금까지 본 적 없. 가요? 맞아. 난
근데 버티니가 좀 싸가지가 없긴 하네.
당신의 친구는 운을 타고났.
왜 다 반말이지 얘는? 나이가 좀 많나?
북서녀.
드루비스가 더 나이 많아 보이는데.
여러분.
오늘 부동산 관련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그래서 고객님께 투자 제안을 드리려고 합니다.
야, 이거 끊어야 되는데. 나 이런 거 잘 못 끊는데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대신 끊어줬네. <gasps> 마약?
힘이 솟는 것 같지?
억지로 먹인 거가.
약효가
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, round round, round round.
<laughs>
스포트라이트가 결정할 것입니다.
어, 지네가 조작하구나. 내가 나오겠네?
운명은 당신을 선택했습니다. 모자 쓴 아가씨.
그럴 줄 알았다, 씨. 내가 이기고 상금을 몽땅 쓸어 가도록 하지.
피어나는 영웅이야.
어?
입니다.
뭔 소리고? 내가 한 명만 데려갈 수 있다 이건가?
그랬군. 드디어 답을 알아냈어.
뭘 알았는데? 난 모르겠는데. 그래서 뭘 이해했는지 말해줘 이제. 전혀 다른 곳이네?
여기까지가 폭풍에 관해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들입니다.
아니 전 모른다니까요. 어이, 누구세요?
넝쿨? 넝쿨이면 그 유리구두 누나 아닌가?
도망가지 마세요.
헉, 진짜다. 어? 투구 깨지나?
소문내 당신이었군요.
아니, 투구 벗기 전에 뭘 깨달았나? 앞이 안 보였나?
아르카나라고 합니다.
아르카나.
아니요.
왜요? 몬헌에도 아르카나가 있어요?
단수네요.
그거는 이베르카나. 이건 뭐야? 레이드 보스 아르카나? 아, 마영전이구나.
그럼 지금부터군요.
으! 좀 무서운데 얘. 재단이 나쁜 놈들이네.
맞아.
그렇군요.
비대칭, 면역.
근데 벌써 질문 3개 했잖아. 아니, 이름 뭔지 물어봤잖아. 질문 3개 했다 애가.
드디어 색다른 임무가 생겼군요.
에잉, 생긴 것 봐라. <laughs> 마스터가 나를 부르는 거였나? 아니, 나는 그 낫 머시기 말하는 줄 알았네. 포기브낫인가 포유낫인가?
미안해.
걔 말하는 줄 알았네.
심장에 집중했군요.
포겟미낫이네. 누구고 누구고? 엥?
카슨 씨?
횡령? 다 돈이 들어가 있는데? 뭐야? 왜 저래? 헐. 뭐야? 왜 저래 쟤는 또. 갑자기 돈 귀신 붙었나? 일단 카슨 씨가 왜 저러는지 궁금하니까 해야겠다. 그래서 카슨 씨 왜 그렇게 된 거임?
버틴 씨는 입맛이 없나?
아이씨. 뭐야? 아니, 그래서 그 집사 스토리 안 보여줌? 아니 씨. 집사님 왜 그렇게 됐는지 궁금하다고.
뭔가 들립니다.
난민과 허수는 수용할 장소가 없습니다.
아, 그럼 아까 그 집사들이 식중독인가 그거 걸린 이유가 다 돈을 먹어서 그런 거였나 보네. 다 미쳐가지고 폭풍우 때문에 다 돈을 먹었나 보네, 금이랑. 이거 하다 보니까 스타레일도 또 생각나긴 하는데.